화원에서 꽃을 많이 구매하지만 온라인으로도 구매를 많이 하는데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면 또 여러 가지 장점도 있습니다. 화원에서 구할 수 없는 또 그런 꽃들을 구할 수가 있고 또 꽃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나와 있고 해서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서 구입한 꽃들을 정원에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꽃샘추위도 다 지나고 아주 추운 그런 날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안심하고 정원에 심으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네 개의 꽃은 제가 좀 키우고 싶었던 꽃이어서 올해는 색깔별로 정원에 심어서 멋진 모습을 좀 보고 싶어서 산 꽃인데요. 델피니움입니다. 월동을 잘 하는데 이것도 여름에는 조금 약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여름을 잘 넘기면 해마다 예쁘게 볼 수 있는 델피니움인데요. 네 가지 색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원에 오늘 심어줄 거고요. 봄꽃 추천으로도 올려드렸던 매발톱인데요. 저희 정원에서 피지 않는 색의 매발톱을 심어보려고 이 매발톱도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봄꽃이기 때문에 심고 나면 금방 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건 샤스타데이지인데요. 작게 자라는 정원에 심어 놓았었는데 어떻게 싹이 잘 나오질 않아서 다시 한번 심어 보려고 마돈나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아주 작게 자라는 샤스타데이지입니다. 매년 봄마다 두 가지 색의 페추니아를 심고 있는데 이 페추니아는 노지 활동이 안 되기 때문에 해마다 심고 있습니다. 올해는 겹꽃으로 된 페추니아를 심어보려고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싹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히아신소이데스 또는 Spanish bluebell, bluebell 등 다양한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꽃인데 가을에 심는 추식구근입니다. 가을에 심는 추식구근이어도 미처 가을에 심지 못한 경우에는 이렇게 봄에 싹이 난 걸 심어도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정원에 세 가지 색의 하얀색, 또 파란색, 분홍색 Spanish bluebell을 모두 심었었는데 분홍색 꽃이 잘 피질 않아서 올해 이렇게 새로 한번 심어서 분홍색 꽃도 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심으면 캘 필요 없이 매년 꽃을 볼 수 있는 꽃이 종 모양인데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숙근 코스모스가 보통 노란색, 분홍색 등이 있는데요. 이건 진한 초콜릿색으로 피는 그런 꽃입니다. 색이 아주 멋져서 같이 심어서 보려고 구입을 했는데요. 이것도 노지 월동은 잘한다고 합니다.
솔채꽃도 모양이 참 예쁩니다. 그래서 저희 정원에서 연보라색 솔채꽃을 아주 예쁘게 보아서 작년에 가을쯤 하얀색으로 피는 솔채를 심었는데요. 올해 또 이렇게 꽃들을 검색을 해보다가 블랙 퍼플이라고 해서 아주 그 검은색에 가까운 그런 꽃이 피는데 아주 멋지더라고요. 또 어떤 분도 요 색을 좀 추천을 해주셔서 그렇지 않아도 심고 싶었는데 마침 있어서 블랙 퍼플 아주 진한 검은색에 가까운 그런 자주색 꽃이 피는 솔채를 심어보려고 하는데요. 요건 지금 심으면 여름 무렵부터 꽃을 볼 수 있고 그 이후에는 해마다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꽃도 봄마다 제가 사는 꽃인데요. 월동은 된다고 하는데 여름에 자꾸 과습에 살질 못해서 올해도 또 한번 심어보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작은 꽃들이 계속 피어나는 모습이 아주 보기가 좋은 그런 운관초인데요. 다시 한번 심어서 여름을 잘 넘겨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노지 월동은 할 수 있다고 하는 꽃입니다. 오늘 심는 꽃들이 대부분 노지 월동이 되는 꽃인데 조금 전에 보았던 페투니아는 다년생이긴 하지만 노지 월동을 하지 못하는 꽃이고 요거는 꽃 양귀비인데요. 요것도 봄에 아주 많이 심는 꽃입니다. 저도 봄마다 심고 있는데 또 요것도 과습에 약해서 여름에 좀 잘 가더라고요. 그래도 꽃의 모양과 색깔이 참 예뻐서 매년 심게 됩니다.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있고 꽃이 피었었는데 지금 꽃잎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요런 색이 나는 꽃입니다. 이것도 정원에 오늘 같이 심어주려고 하고, 요거는 1년생 꽃인데 또 씨가 떨어지면 자연발화도 잘 할 수 있다고 하는 꽃입니다. 그리고 이 꽃은 플록스 팝스타라고 하는 꽃입니다. 저희 정원에도 다른 색의 꽃이 있는데요. 꽃 이름에 플록스가 들어가긴 하지만 플록스와는 다른 그런 종류의 꽃입니다. 1년생이고 씨가 떨어져서 자연발화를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저도 정원에 심어놓은 플록스 팝스타가 씨가 떨어져서 자연발화를 해서 매년 올라오고 있는데요. 올해 마침 아주 푸른색의 꽃이 피는 플록스 팝스타가 있어서 같이 심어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자연발화를 해서 올라온 싹이 추위에는 약해서 겨울 동안에 그 싹을 잘 보온을 해주면 또 해마다 꽃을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옆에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다가 꽃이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아주 보드랍고 이 모양이 토끼의 꼬리를 닮았다 해서 바니테일이라고 하는 그런 꽃입니다. 아주 귀여워서 샀는데요. 이 꽃도 월동을 하는 꽃은 아니고 혹시 씨가 떨어지면 자연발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워서 이걸 정원에 같이 심어서 보려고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주문한 꽃들을 오늘 심어보려고 합니다. 월동을 조금 보온이 필요한 그런 꽃들은 여기에 모아서 심고 겨울 동안 이렇게 비닐을 덮어 놓았는데요. 플록스 팝스타가 여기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지금 싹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요게 작년에 피었던 꽃에서 떨어진 씨앗에서 자연 발아한 건데 요거는 그대로 노지 월동은 못 하더라고요. 그냥 노출이 되면 얼어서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겨울 동안 비닐을 덮어 놓았는데요. 비닐을 덮어 놓으면 이렇게 싹이 잘 삽니다. 그래서 또 올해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나와 있고, 요거는 지금 약간 붉은 계통의 꽃이 피는 플록스 팝스타이고, 이쪽에도 싹이 있었는데 이쪽에 그 고양이들이 비닐을 들쳐가지고 겨울에 찬바람을 맞고 죽었습니다. 이렇게 찬바람을 맞으면 살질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요 플록스 팝스타 굉장히 파란색이 예쁩니다. 꽃 모양도 예쁘고 요걸 여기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여기에 심어주었고요. 얘는 추위에 좀 약하기 때문에 한 3월달 내내는 비닐을 덮어줄 생각입니다. 물도 흠뻑 주었고요. 이렇게 비닐을 아직은 또 추위가 있을 수 있어서 덮어서 3월 정도에는 비닐을 덮어주고 4월달 정도에 이제 비닐을 벗겨주면 되는데요. 1년생인 플록스 팝스타도 이렇게 하면 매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꽃 양귀비는 해가 잘 들고 경사가 진 곳에 심어주었습니다. 바니테일도 화분에 잘 심어주었는데요. 강아지 풀 같지만 훨씬 강아지 풀보다 꽃이 동그스름하고 귀엽습니다. 이거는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가능한 꽃이라고 하는데요. 중부지역에서는 월동을 하지 못해서 1년생처럼 키우지만 씨가 떨어지면 또 자연발아도 잘해서 또 매년 키울 수 있는 꽃이라고 합니다. 말려서 드라이 플라워로도 아주 훌륭한 바니테일인데요. 아주 귀여운 모습입니다. 꽃이 아주 훌륭한 델피니움 4가지를 이쪽에 잘 심어주었습니다. 겹으로 피는 페튜니아도 이렇게 하나씩 잘 심어주었고요. 월동은 못하지만 꽃이 오랫동안 피어서 매년 다른 색의 페투니아를 심는데 올해는 이렇게 겹꽃으로 피는 페투니아를 심어보았습니다. 블랙 퍼플 색의 솔체도 이쪽에 심었는데요. 이쪽은 작년 가을에 심은 하얀색으로 피는 솔체와 또 작년 내내 예쁘게 보았던 하늘색으로 피는 솔체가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 색의 솔체를 같이 보기 위해서 심어주었습니다. 이거는 좀 많이 자라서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 월동을 하고 올라온 솔체들은 아직 이렇게 잎을 이건 요만큼 있고, 이 솔체는 이 정도 잎을 올렸습니다. 월동을 아주 잘하고 매년 잘 올라오는 꽃입니다.
초콜릿색의 숙근 코스모스입니다. 월동을 잘한다고 하니까 매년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매발톱도 다른 매발톱들이 있는 곳에 잘 심어주었고요. 스타데이지 미니종 마돈나는 이렇게 클레마티스 앞쪽으로 심었습니다. 아직 클레마티스는 싹이 올라오진 않았고요. 아래쪽에서 낮게 자라면서 꽃이 피면서 클레마티스의 뿌리를 좀 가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심어주었습니다. 운관초는 좀 포기가 크고 또 과습에 약하다 해서 조금 나누어서 여기저기 심어주었는데요. 이쪽 조금 높은 지대에 이렇게 심어주었고 여기 돌 계단 밑에도 나누어서 좀 심어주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돌 사이에서 자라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보았는데 꽃이 피면 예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히아신소이데스 분홍색으로 피는 꽃도 여기 심었는데요. 이렇게 월동하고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싹은 잘 올라오는데 꽃이 잘 피질 않아서 올해 이렇게 싹이 올라온 걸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꽃은 참 예쁜데 하얀색과 파란색은 꽃이 잘 피는데 여기에 잘 피질 않아서 다시 한번 심어주었는데요. 올해는 분홍색 꽃도 예쁘게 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꽃들을 여기저기 심어주었는데요. 날이 따뜻해지니까 정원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꽃도 여기저기 많이 피고 벌들의 윙윙거리는 소리도 많이 들리고 이제 정원이 바빠질 것 같습니다.